일본 가면 꼼데가르송 꼭 사와야 되는 이유. 가격이 미쳤어요. 이번에 가족여행으로 도쿄여행을 다녀왔는데요. 도쿄에서 쇼핑하면 오모테산도 거리 아니겠어요? 제가 사고 싶은 게 있어서 11시에 딱 맞춰 오픈런을 했습니다. 귀여운 키디랜드 아니고요. 그 와중에 무지 귀여운 뚱냥이 발견. 일본에만 있다는 비비안 웨스트우드 레드라벨도 다녀왔는데 생각보다 금액이 비쌌어요. 그라운드 신발도 아니고요. 이 중에 오픈런할 가치가 가장 있는 곳은 바로 이 꼼데가르송인데요. 도쿄에 다양한 스토어가 있었지만 이 자이레 매장이 가장 평이 좋아서 이쪽으로 다녀왔습니다. 오전에 랄프스 커피 한 잔 때리고 오기 너무 좋은 위치에 있더라고요. 화요일 오전 11시 땡 치자마자 들어갔고 아쉽게도 여성 재고는 하나도 없었어요. 대신에 저는 남성 가디건을 구매했는데 남성 스몰 사이즈도 굉장히 힘들게 구해서 되게 만족하는 가디건입니다. 한국 금액이랑 면세받은 것까지 비교해보면 약 22만원이나 세이브가 되더라고요. 엔화까지 떨어져서 지금 꼭 사와야 되는 것 같아요. 소재도 부들부들하고 컬러도 아주 좋아요. 남성용 긴팔티도 하나 구매해왔는데요. 이것도 66,000원이나 세이브가 되더라고요. 여러분도 꼭